자, 항등식과 나머지정리 주요 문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시다. 자, 볼게요. 여기서 엑스와이 값에 관계없이, 엑스와이 값에 관계없이, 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엑스와이의 관계, 아니, 엑스와이 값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얘기죠. 근데 얘가 값이 일정할 때래. 근데 그 값이 어떤 건지 알아 몰라? 모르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하는 거냐면 이거라는 게 k다 이렇게 한번 놓을게요. 놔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분모라는 건 당연히 영이 아니니까 좌변과 우변에 똑같이 곱해도 상관없겠죠. 아, 그러면 결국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일이라는 값이 얘를 이쪽으로 곱하게 되면 어, 그냥 바로 쓸게요. 케이엑스 플러스 이케이와이 마이너스 삼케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제 엑스와이에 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여기 좌변에 x라는 항과 여기 우변에 x라는 항, 동류항끼리 같게 되겠죠. 아, 그럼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a라는 게 k다 라고 할 수 있고, 다음 두 번째 by라는 값이 여기 이케이와이라는 것과 똑같을 수밖에 없죠. 아, 그러니까 b는 이케이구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일이라는 것은 뭐랑 같다? 마이너스 삼케이와 같다. 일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삼케이와 같다. 아, 그럼 여기서 우린 얘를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어? k라는 게 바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다음, 어 그러면 바로 a는 k와 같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고요. b는 여기 k의 두 배니까 얘의 두 배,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x값에 관계없이 등식 이것이 성립한대요. 자, x에 대한 무슨 식? 항등식이죠. 자, 항등식을 풀이하는 방법은 방금 전에 풀이했던 계수 비교법도 있지만 뭐도 있다? 수치 대입법도 있다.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넣기보다는 당연히 영이라는 것과 일이라는 것, 그 다음 이라는 걸 집어넣고 싶을 텐데 뭐부터 집어넣는 게 좋을까? 그냥 좀 생각을 하면서 해볼게요. a라는 게 궁금해요. a라는 거. 그럼 a라는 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b하고 c가 없어지면 좋겠죠. 그럼 x에다 뭘 집어넣고 싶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이쪽에 있으니까 나는 당연히 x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a를 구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x에 이를 대입하면 여기 이 대입하면 팔 마이너스 이 칠에 십사 더하기 사라는 값이 이를 대입하면 여기 이, 여기는 일. 아, 그래서 이에이 이렇게 나올 거고, 다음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이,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이쪽 없어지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없어지겠죠. 아, 그러면 여기 이에이가 되겠네. 결국 여기 있는 이 값이 몇이죠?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죠. 아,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여기 있는 게 마이너스 이니까 저기 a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만하죠? 자, 다음 거. 내가 b가 궁금해. 그럼 여기 있는 항과 여기 있는 항이 사라지면 좋겠어. 어, x와 x가 똑같이 보이니까 x에 영을 집어넣고 싶죠? 그래서 x에 영을 집어넣게 되면 여기다 영, 영 집어넣으면 사가 나오겠죠? 사는 여기 영 집어넣고 없어지고 영 집어넣으면 없어지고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이, b가 되겠죠. 아, 그러므로 b라는 것은 이가 된다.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이제 내가 이제 c가 궁금해. 어, 그러면 나머지가 없어지면 좋겠어. 딱 여기에 이게 보이겠죠. 그래서 x에다 일 집어넣고 싶다. 이 생각이 들 것 같아요. x에 일을 집어넣었어. 자, x에다 일 집어넣으니까 이, 마이너스 칠 플러스 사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나올 거고, 여기 일 집어넣으면 없어지고 일 집어넣으면 없어지고 일 집어넣으면 얘는 일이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c다 이렇게 나와서 c라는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니까 토탈, 자, 미안해요. 여기 c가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 일. 아, 그래서 여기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답은 일 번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거 삼 번 넘어갈게요. 삼 번. 다항식 피엑스래요. 자, 근데 여기서 이런 식이 나왔는데 얘가 항등식이래. x에 대한 항등식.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좋겠어? 당연히 x에다 뭔가 집어넣어서 문제를 풀고 싶은데 나는 피엑스를 모르니까 피엑스가 없어지는 방향으로 생각을 할 것 같아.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어, 여기 x 플러스 이가 있으니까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그러면 왼쪽에만 대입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도 대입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어, 얘가 영이네? 그럼 여기가 뭐가 됐든지 무조건 영이 되겠죠. 아, 좌변은 영이 되는구나. 자, 우변은 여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의 네 제곱 십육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b 이런 형식으로 나올 것 같아. 괜찮죠? 다음 두 번째, 여기다가 어? x제곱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고 싶으니까 나는 x제곱 마이너스 이가 영이 돼야 되니까 x가 루, 풀마 루트 이잖아. 이걸 집어넣는다 라고 생각해도 되겠지만 어, 여기서 어떤 걸 보면 좋으냐면 여기가 어 사 차네, 여기가 이 차네. 어 그러면은 꼭 내가 루트 이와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런 것들을 집어넣을 필요가 없다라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면 되는데? 결국 x제곱 자체를 x제곱 자체에 이를 집어넣어 버리면 된다고. 어 그러면 여기 x 네제곱 뭐가 돼? x제곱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겠죠. 아, 오른쪽 사. 여기는 이가 되겠죠. 이 에이 플러스 b. 당연히 좌변은 뭐가 돼요? 여기다가 집어넣었으니까 영이 되겠죠. 음, 그럼 이 두 개를 연립하시면 a랑 b랑 구할 수 있겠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마이너스 해 주시면 십육에서 사 빼니까 여기 영은 십이. 그 다음에 얘에서 이거 빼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되겠죠. 어? 여기서 a는 뭐가 돼요? 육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어, a 육이니까 집어넣어 볼게요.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b 이퀄 제로니까 아, b는 팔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됐을까요? 그럼 여기서 좌변과 우변을 완벽하게 할 수 있네. 근데 내가 궁금한 게 뭐야? 피 삼이야. 정말 피 삼을 구하라는 걸까? 아니죠. 그냥 집어넣으면 되겠죠. 피 삼이 궁금하니까 여기 내가 궁금한 건 x에 삼을 대입해보는 거야. x에 삼 대입하면 여기는 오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이니까 칠이죠. 그 다음에 여기 x에 삼 집어넣었으니까 피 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또 삼 집어넣으니까 삼의 네 제곱 팔십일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구 에이. 근데 a가 몇이었어? 육이죠. 육, 구, 오십사가 되겠죠. 다음 b가 플러스 팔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어, 자 이게 삼십오 피 삼이라는 것이 여기는 빼면은 음, 자 팔십구 마이너스 오십삼이니까 삼십오 이렇게 되겠네. 아, 결국 우리가 구하려는 피 삼은 뭐가 된다? 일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죠? 넘어갈게요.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k값에 관계없이 항상 근을, 항상 일을 근으로 가질 때라고 했네. 자, 그럼 여기서 이게 무슨 얘기야? 아, k에 대한 항등식이구나. 근데 근이 그때 일이구나. 항상 일을 간대요. 아, 여기서 말하는 근이 일이라는 얘기는 아, x가 일이라는 얘기죠. 그럼 일을 집어넣어도 되겠네. 집어넣어서 한번 봐볼게.
플러스 여기 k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아니 kx, km 플러스 삼 엠 플러스 n 플러스 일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럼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하게 돼? 아, k에 대한 항등식이라며. K에 대한 항등식인데 나는 미정계수를 구하고 싶어. 어, 그러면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어떻게 해야 돼? K가 있는 것과 K가 없는 걸로 나눠서 이렇게 식을 바꿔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여기서 K가 있는 게 얘하고 얘니까 아, m 플러스 일이구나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K로 묶은 거야. 다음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얘는 없어지네. 아, 그러면 여기 삼 엠 플러스 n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얘도 영이죠? 얘도 영이죠? 그러니까 m은 마이너스 일이 나올 것 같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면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n이 영이니까 n은 삼이 나오는구나. 괜찮죠? 그래서 둘이 곱해주시면 엠엔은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자, 미안. 여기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일이래. 음, 그렇구나. 근데 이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 이것이 성립한대요. 아, 이거 뭐에 대한 항등식? 엑스와이에 대한 항등식. 자, 엑스와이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나는 계수 비교 아니면 수치 대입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계수 비교가 편할까? 수치 대입이 편할까? 이 고민을 하시는 겁니다. 자, 얘를 문자가 두 개니까 너무 힘들어. 그것도 엑스와이가 관계가 있어. 그러니까 얘를 한 문자로 정리해야 돼. 그래서 첫 번째 풀이는 자, x가 y 플러스 일이다 해가지고 얘를 집어넣는 거야. 어, 그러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p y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q y 플러스 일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의 y 플러스 일 y 플러스 ry 플러스 이는 영. 괜찮을까요? 자, 그럼 여기서 정리를 하시면 y제곱 어쩌고 저쩌고 플러스 y 어쩌고 저쩌고 플러스 y가 없는 거는 영. 이렇게 해서 결국 얘가 영이다, 얘가 영이다, 얘가 영이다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는데 중요한 건 너무 식이 길어지지 않을까? 어렵겠죠. 자, 그러니까 나는 어떤 생각을 해? 아, 계수비교법도 좋은데 이거는 수치 대입으로 한번 풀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풀이는 당연히 수치 대입을 조금 추천합니다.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막 집어넣지 말고 내가 구하려는 게 P고 Q고 R이잖아. 자, 그럼 여기서 P하고 Q는 X 앞에 계수기 때문에 X와 관련이 있네. 자, 그 다음에 R은 Y 앞에 계수야. 어, 그럼 X가 영일 때는 R만 남지 않을까?
괜찮아요? 아, 그럼 x가 영일 때는 y가 마이너스 일이겠죠. 아, 그래서 제일 먼저 집어넣고 싶은 건 x가 영일 때 y가 마이너스 일인 거를 집어넣고 싶어야 돼. 자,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영, 영, 얘는 일. 다음 여기다 영 집어넣으니까 없어지고 얘는 마이너스 r 플러스 이 이꼴 제로 이렇게 나오겠네. 오, 그러니까 r은 삼이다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죠. 괜찮지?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편하다 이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난 또 뭘 집어넣는 게 좋아? 당연히 영이 조금 편하잖아. 그래서 x에다 일 집어넣고 y에다 영 집어넣으면 되겠죠? 일, 영. 음, 집어넣을게요. 일 집어넣으면 p, 여기도 q, 여기는 영. P 더하기 q, 그 다음에 영, 얘도 영, 얘도 영. 아, 플러스 이가 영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죠? 자, 이제 나머지는 그냥 뭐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넣읍시다. 근데 숫자가 너무 커지면 조금 힘드니까 나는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얘가 일이면 되잖아. 아, 그래서 영하고, 아, 이하고 일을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이를 집어넣었으니까 몇이에요? 사 피 플러스 이 큐 이렇게 될 거고, y가 일이었으니까 얘는 일, 우선은 그냥 쓸게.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r, r이니까 삼 플러스 이 이꼴 제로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괜찮지? 자, 그럼 여기서 이거 조금 불편하니까 압축시켜자. 없고 여기 그냥 플러스 이가 나오겠죠. 괜찮을까요? 그러면 여기서 얘를 반으로 나눠서 이 피 플러스 q 플러스 일 이꼴 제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나는 여기서 어떻게 하시면 돼요? 얘랑 얘랑 뭐 해줘? 빼주면 되겠죠. 아래에서 위에 걸 빼주나 위에서 아래 걸 빼주나 뭐 상관없는데 얘에서 얘를 뺄게요. 그럼 빼면은 마이너스 p가 나올 거고 없어질 거고 플러스 일 이꼴 제로가 되니까 그럼 여기서 p라는 값은 일이 나오네. 어, 그럼 q가 뭐예요? 얘도 일 집어넣으면 아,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궁금해하는 피큐알, 아, p는 일이고 q는 마이너스 삼이고 r은 삼이니까 p, q, r이 마이너스 구다 이렇게 구해질 것 같습니다. 구해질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넘어갈게요. 육 번. 자, 이거는 좀 뭐 유형이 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시면 된다? 그냥 조금 어떻게 푸는지를 캐치하신 다음에 활용만 좀 여러 가지 해줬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지금 얘를 진짜 전개하기는 너무 힘들잖아. 근데 어차피 내가 계수에 관한 것만 궁금하니까 계수만 조금 나올 수 있는 특정한 숫자를 집어넣으면 좀 편하다 이거야. 자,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게, 아, 계수들이 그냥 다 더해지는 거. 결국 x가 일일 때가 조금 포인트가 돼요. 그래서 x가 일일 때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의 세제곱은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얘는 에이 식스, 에이 파이브, 점점점, 에이 원, 에이 제로 그냥 나오겠죠? 에이 식스, 에이 파이브, 에이 포, 점점점, 에이 원, 에이 제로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냥 여기도 쓸게요. 에이 쓰리, 에이 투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니까 얘는 그냥 계산해서 사가 될 것 같아요. 사의 세제곱이니까 육십사 뭐 이렇게 계산은 당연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내가 궁금한 게 어? 짝수 번째들만 더하는 거네? 그럼 홀수 번째들이 없어지면 좋겠죠? 그럼 짝수와 홀수의 차이가 생겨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생길 수 있을까? 봤더니 이 x라는 게 마이너스 일이 되면은 여섯 제곱은 한마디로 짝수 제곱은 플러스로 나오겠지만 여기 홀수 제곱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로 나오겠지. 아, 결국 여기서 주요 포인트, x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얘는 마 일이니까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오니까 음 잠깐만 팔이죠. 팔의 세제곱 그 값이 여기 에이 식스는 그대로 나올 건데 얘는 홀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에이 파이브 다음 플러스 에이 포 마이너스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제로 이렇게 나오더라 라는 겁니다. 괜찮죠? 그럼 여기서 팔의 세제곱이라는 건 어떻게 돼요? 계산할 수 있죠? 오백십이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오백십이. 그러면 이제 뭐 하시면 됩니까? 나는 짝수 번째만 궁금하니까 짝수 번째 합. 어, 그럼 홀수 번째는 사라져야 되잖아. 어, 그럼 난 이 두 식을 어떻게 해주면 좋겠어? 더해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더하시면은 오백칠십 여기 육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두 개죠. 두 개, 이의 여섯 제곱, 아, 이의 여섯 제곱이 아니라 이, 육도 여섯 개, 이, 사도 여섯 개, 이, 에이 이도 여섯 개, 아, 미안, 에이 이도 두 개, 에이 제로도 두 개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여기 이라는 거 나눠주시면 내가 궁금해하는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포 더하기 에이 식스라는 것은 이백팔십팔 이렇게 구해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얘는 그거보다 조금 더 확장돼 있는 것 같아. 어떻게 보시면 돼? 결국 이거야. 얘가 그대로 나오고 싶으면 여기 자체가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이면 내가 구하려는 포인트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 나는 뭐가 궁금해? 짝수 번째만 궁금하니까 여기 x 플러스 이 자체가 일일 때하고 x 플러스 이 자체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 두 가지를 하시면 됩니다. 넣어볼게요. X 플러스 이가 일일 때는 x에다 몇을 집어넣어야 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여기는 일이죠. 다음 더하기 일이니까 이네. 이는 에이십, 에이구, 에이팔, 점점점, 에이원 더하기 에이제로 뭐 이렇게 생략을 할게요. 다음 두 번째 거는